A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어떤 스타일이었냐면 그 A는 일단 그러니까 노는 애였어. 나는 그냥 놀 거 놀고 애들을 괴롭히진 않는다. 친구들하고는 사이좋게 지내고 다만 공부를 안 할 뿐, 공부를 하지 않고 그러니까 놀기만 할 뿐 애들을 괴롭히진 않는다. 나쁜 짓은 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그런 친구였어요, A는. 근데 A가 심지어 싸움도 잘했어. 그래서 A가 우리 반의 실세였어요. A는 완전 평화주의. 애들하고도 완전 재밌게 놀고 A는 누구든 간에 친하게 지냈어. 굉장히 성군이었어요, 옛날로 치면. 그러던 어느 날 저희 반에 전학생이 한 명 찾아옵니다. 그 전학생이 올 때부터 말이 많았어요. 전에 다니던 학교에서 그러니까 애들을 막 때리고 막 그래가지고 강제 전학을 온 애다. 그리고 되게 문란한 애다. 그 친구를 B라고 할게요, 전학생. 그 B라는 친구가 전학을 오고 딱 보니까 얘는 딱 봐도 양아치야. 애들 괴롭히는 거 좋아하고 여기저기 쏘다니고. 우리는 그래도 상관없었어. 왜 why? 우리 반은 이미 성군 A가 우리 반을 잘 지켜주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터집니다. A랑 다른 반 학생이랑 싸움이 났는데 일단 싸운 이유는 그 친구가 우리 A한테 패드립을 친 거예요. 근데 패드립은 솔직히 못 참잖아. 그래서 우리 A가 못 참고 주먹을 날렸습니다. 우리의 성군이 강제 전학을 가게 됐어. 그러니까 귀향 간 거지. 안 들어와? 들어오네. 나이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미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까비. 혹시 따로 직업 있으신가요? 저 그냥 학생이에요. 근데 이제 휴학을 했었는데 이제 복학해야죠. 어우, 나 복학 너무 싫어. What?
장치 준비 완료.
오, 잘 잘랐다. 제발! 제발요! 나 체임버, 요새 체임버만 하면은 총이 안 맞는다? 레이나 요청. 레이나님? 싫은 말어이.
공포를 맞이해라.
오씨, 어떻게 잡았어?
재장전 중. 장치 준비 완료.
어딜 이 녀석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의림도 없는 짓을 하고 있어.
잠깐 쉴.
Yummy yummy yummy. 이러면 이제 A 가고 싶어질 텐데. 근데 나는 B를 봐야만 하는 포지션인 것이야.
장치 준비 완료.
잠깐만. 발소리. 그렇지. 있을 것 같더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 됐어.
오씨. 오, 뭐야! 아, 위에 있었네. A 갑니다. B 아무도 안 가? 제정신 아니네.
다음은 누구냐? 잘 가라 형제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Nice. 잘했어. 바로 그거야. Let's go.
재장전 중.
What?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빠질라 했는데. 아니, 정신 차리고 보니 내가 carry를 해야 되는 상황이 와버렸음. 어떻게 된 거야? 아이고, mid에서 그렇게 액션을 줘버리시면 안 나오자. 나오네? 뭐야, 쟤 어디가?
준비 완료. 자, 됐다.
뭐야?
아규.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근데 헤드헌터가 없긴 해. 뒤는 안 봐도 돼. 뒤에 알람봇 있어. 오케이, 맞을게요. Nice! 좋았습니다. <gasps> Carry! <laughs> 뭐야? 아니, 빈트매실? 아니, 이걸 아무도 안 쳐다봐? 아니, 이회진? 오야, 씨, 레이나님. 저 갈 뻔했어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헤행. <laughs> Nice. 뭐야, 변달산 녀석이 있었어. 아, 우리 제트구나. 가자.
적을 표시. 역시 난 잘 쏜다.
<laughs> 짜식이 말이야. 누가 조스바로 보이나?
공포를 맞이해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한 명만 더 한 명 더 잡았으면. 아.
큰 그림에
자, 기체 빠졌고, 추적기 하나 썼고, 추적기 하나 더.
다 됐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at?
이동 준비 완료.
10초 남았습니다.
세 명 처치. 자, 됐다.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 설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제 넷이군.
Oh my. What?
매치 포인트.
What the?
잘 안 보일 거다.
Nice.
공포를 맞이해라.
뒤에 알람보다 아직 안 깨졌고. 그렇지! 에라 이 자식아. 에라 이 자식아. 에라 에라. 어? 80 80 80. Nice!
아무도 우리 눈치 못 채겠지.
Carry carry. 이건 진짜 무조건 carry. 아니 이 맛에 발로란트 하지. 너무 짜릿하잖아? 마트를 갔는데 그 제가 되게 자주 가는 마트였거든요? 근데 거기 아주머님이 저인지 모르시고 제 얼굴을 안 보시고 계산대에서 계시다가 제가 딱 계산하러 왔어요. 왔는데 그 종량제 봉투 하나 주세요 하고 말씀을 드리니까 갑자기 저를 딱 쳐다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하고 딱 쳐다봤는데 아 학생이었구나. 네 왜요? 그러니까 그 내 뒷모습만 보고 내 실루엣만 보고 여잔 줄 알았대. 여자요? <laughs> 아니 난 여잔 줄 알았어. 그래서 아 네. 굉장히 당황스러웠어.